레벨 1-1번 문제입니다. 참여한 24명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명이 남학생일 때 이 학생이 유기견 보호 봉사를 선택한 학생일 확률은? 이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남학생이라는 조건 하에 남학생이면서 유기견 보호를 선택한 학생이므로 4분의 7. 따라서 12분의 7이 답이 되게 됩니다. 레벨 1-2번 문제입니다. 숫자 1, 1, 1, 2, 2, 3이 하나씩 적혀있는 6장의 카드가 있는데 A 학생이 먼저 6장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남은 5장 중에서 B가 하나를 선택한다고 합니다. 그랬을 때 A가 1이 적혀있는 카드를 선택을 하고 B도 1이 적혀있을 카드를 선택할 확률은? 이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A가 선택할 확률은 6분의 3이 되고 B가 1을 선택할 확률은 5분의 남은 2개의 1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므로 5분의 1을 곱해주면 됩니다. 따라서 이렇게 약분이 되므로 5분의 1이 답이 되게 됩니다. 레벨 1-3번 문제입니다. 두 사건 A, B에 대해서 이러한 조건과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킬 때 P, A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이 식은 PA라는 조건 하에서 B가 일어날 확률이므로 PA 교집합 B가 3분의 2가 될 것이고 이 값이 이 식에서 2분의 1이라고 했으므로 이 값과 이 값을 자리를 바꿔주면 3분의 2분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이 PA가 되므로 이는 4분의 3이 답이 되게 됩니다. 레벨 1-4번 문제입니다. 한 개의 동전을 4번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A, 뒷면이 나오는 횟수를 B라고 할 때 A-B의 값이 2가 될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4번 동전을 던졌을 때 A-B가 2가 된다면 앞면의 횟수와 뒷면의 횟수를 더해서 4번 나와야 하므로 앞면은 3번 나오고 뒷면은 1번 나와야 될 것입니다. 그러면 4번 중에 3번 앞면이 선택이 되는데 앞면이 나올 확률 2분의 1의 세제곱 곱하기 2분의 1의 1제곱 이거를 계산해주면 16분의 4가 되므로 답은 4분의 1이 되게 됩니다.
레벨1-5번 문제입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3번 던질 때 나온 눈의 수의 최대값이 5가 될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전체 가지수는 주사위를 3번 던짐으로 전체 가지수는 216가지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5가 최대가 되려면 첫 번째 시행과 두 번째 시행과 세 번째 시행이 모두 1에서 5로 구성되어 있어야 하므로 이 값은 5의 세제곱, 즉 125가지가 됩니다. 그런데 이 중에서 1에서 4로만 구성되어 있는 수를 빼주면 됩니다. 그러면 첫 번째도 1에서 4 사이가 되고 두 번째도 1에서 4 사이가 되고 세 번째도 1에서 4 사이에 눈이 나올 때 이 값은 4의 세제곱이 되므로 64가지가 되게 됩니다. 그러면 전체 주사위가 나올 수 있는 가지수가 216가지가 되는데 그 중에 5가 1, 2, 3, 4, 5로 구성되어 있는 가지수는 125가 되고 그리고 5를 제외하고 1, 2, 3, 4로 세 번이 다 구성된 경우의 수가 64가지가 되므로 5가 최대인 확률은 216분의 61이 답이 되게 됩니다.